정말 그 철도인으로서 마지막 꿈이 참 북쪽이 열리는 것, 대륙으로 가보는 것이 모든 철도인들의 꿈이고 저의 꿈입니다. 남북 철도의 연결이 저는 그날이 통일이라고 봅니다. 철도박물관장 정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게 있어서 철도는 저의 인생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철도는 발전하는 그런 모든 것을 같이 지켜봤고 같이 커왔고 같이 고민했기 때문에 철도에 대한 그 애정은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철도의 날이 이제 6월 28일인데요. 이 철도의 날을 제정하게 된 것은 좀 여러 가지 그 사정이 있습니다. 경인선이 개통된 1899년 9월 18일보다 5년을 땡겨진 것은 최초의 철도국이 정부기관에 의해서 생겨난 해가 1894년 6월 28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 철도의 진정한 그 철도 발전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해서 6월 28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철도가 이 땅에서 움직인 지는 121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철도가 움직인 때는 1899년 노량진 제물포 최초로 이제 경인선이 열차가 움직였는데요. 그 이후로 121년이 지났는데 지금 우리 한국 그 철도는 독자적인 고속철도를 제작하고 세계에서 네 번째로 고속철도를 개통시킨 국가로서 또 우리나라는 산악 지형으로 국토가 70%가 산악이라서 그런 어려운 지형 조건을 뚫고 한국형 고속철도를 움직이고 있고 제작할 능력이 있고 또 이 우리 고속철도가 세계로 수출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비약적인 철도 발전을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속철도를 우리가 프랑스로부터 도입했는데 100년이 가도 고속철도를 한국은 못 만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도입하자마자 말하는 독자적으로 그 기술을 해석하고 한국형 고속철도를 만들어내는 거 보면 이거 정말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형 독자적인 3000 기술을 만들었고, 저 앞에도 전시가 돼 있습니다만 EMU 250, 지금 260, 그게 이제 260km 나간다는 뜻이거든요. 독자적인 동력 분산식 그 고속철도도 지금 만들어서 우리가 세계로 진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고속철도를 발전시켜서 이제 우리의 꿈이 있다면 이제 북쪽으로 가는 거겠죠. 기차는 앞으로 무궁한 그 발전의 영역이 높다. 기차로 환경 친화적이고 대량 수송이 있고 안전하고 이런 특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기차의 발전은 앞으로 계속 기대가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 철도인으로서 철도의 평생을 그 봉직한 마지막 꿈이 참 북쪽이 열리는 것, 대륙으로 가보는 것이 모든 철도인들의 꿈이고 저의 꿈입니다. 우리 그 기차는 원래 대륙 철도였습니다. 물론 수탈의 그 상징으로 일본이 그 대륙 침략의 그 첨병으로서 기차를 먼저 건설했지만 항상 북경까지를 제집 드나들듯이 우리가 댕기었던 것인데, 그 남북 분단이라든지 뭐 이런 북쪽이 그 막혀가지고 섬 아닌 섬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70년대에는 꿈이었죠. 꿈. 우리 내부 정비도 기차도 약했고 실력도 별로 없었고 말 그대로 꿈이었는데 지금은 이루어질 수 있는 꿈이고 실질적인 꿈입니다. 열리면 우리는 갈 수 있고 또 북한의 철도가 조금만 보수하면 속도도 높일 수 있고 얼마든지 상호 호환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은 지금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꿈이고 실질적인 꿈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차나 어떤 그런 실력을 열심히 키웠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꿈이 되겠죠.
1911년 경의선이 개통된 이후 철도는 속도의 혁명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의 거리를 단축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철도는 시공만이 아니라 남과 북의 마음의 거리까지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70년간의 단절이라는 긴 터널의 끝에 서 있습니다. 이제 한 걸음이면 밝고 희망찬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대립은 서로에게 족쇄이지만 평화는 서로에게 날개가 되어 줄 것입니다.
정말 감격했습니다. 이제 이거 정말 평양 신의주까지 달릴 수 있나 싶었는데 마침 그 일부 구간만 운행하고 운행이 중단되고 뭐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만은 역시 그런 경험이 하나하나 쌓여가지고 역시 된다고 봅니다. 러시아로 가는 그 선도 우리 구간도 끊겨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내년부터 바로 착공해서 끝까지 제진, 그거 이제 조금만 붙이면 되거든요. 제진까지 강릉에서 이거 112km 정도 되는데 요것도 건설 미리 해놓고 여기서 조금만 탁 붙이면 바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날은 곧 온다. 정말 아무리 정세가 나빠지고 뭐 그래도 한민족이라는 건 영원하기 때문에 진짜 남북철도가 연결되는 그날은 정말 도둑같이 온다. 우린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북 그 철도의 연결이 저는 그날이 통일이라고 봅니다. 뭐 통일이 막 하루아침에 막 이 모든 부분에서 결합이 됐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기는 힘들고, 기차가 실핏줄이 연결돼 가지고 기차가 왔다 갔다 하고 물자가 왔다 갔다 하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평화가 오는 것이고 정착이 되는 것이고 한민족의 부흥과 발전이 그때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가시권에 5년 내에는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충분히 기차가 연결될 수 있고 북쪽이 열릴 수 있고 또 대륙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정말 그 기차 타고 저는 갈 겁니다. 예.